오늘의 탐구를 시작하죠. 혹시 방에 들었을 때 이유 없이 가슴이 턱 막히고 답답한 느낌 받은 적 있으신가요?
특히 책을 좋아하고 많이 가진 분이라면 아, 이거 내 얘긴데 하실지도 모르겠네요.
네, 저도 좀 찔리는 주제인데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지점, 그러니까 책을 버리지 못하는 마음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는 왜 우리가 책을 정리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심리 분석이고요. 다른 하나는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아주 스마트하게 해결하는 새로운 방식의 온라인 공유 도서관에 대한 설명서입니다.
해결책까지 같이 있군요.
네, 그래서 이번 탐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책을 사랑하는 마음하고 또 깔끔한 공간을 지키고 싶은 마음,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킬 방법이 과연 있는지 함께 파헤쳐 보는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주제네요. 이게 단순히 공간 정리의 문제를 넘어서는 이야기잖아요. 우리의 감정이나 뭐랄까 미뤄둔 결정들이 어떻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물리적인 공간을 점령해 나가는지 이걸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기회거든요.
맞아요. 제공해주신 자료의 한 문장이 아주 인상 깊었어요. 버리지 못한 책이 집을 차지하는 방식은 결국 정리하지 못한 감정이 공간에 머무는 방식과 같다. 오늘 이 연결고리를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자, 그럼 이건 한번 풀어보죠. 첫 번째 자료를 보면 책 버리기를 망설이는 감정은 단순한 미련이 아니라 보류에 가깝다고 정의를 해요. 이게 정말 절묘한 표현 같아요.
아, 미련이 아니라 보류.
네, 책을 한 권 딱 집어들면 머릿속에서 정말 온갖 생각이 스쳐 지나가잖아요. 아, 이건 언젠가 다시 볼지도 몰라? 이 책을 읽던 20살의 내가 떠올라서 뭐 이런 것들이요.
이거 절판돼서 다시 사기는 힘들 텐데 하는 생각도 들고요.
맞아요. 다들 공감하시죠? 결국 이 책들은 버려지지도 그렇다고 제자리에 꽂히지도 못한 채 보류된 상태로 방 어딘가에 남게 되는 거죠.
바로 그 보류라는 개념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책은 그냥 종이뭉치가 아니기 때문이죠. 거기엔 과거의 내가 있고 또 언젠가 되고 싶은 미래의 내 모습이 담겨 있거든요.
하나의 상징적인 물건이네요.
그렇죠. 그러니 보류된 책은 곧 결정하지 못한 감정 혹은 미래에 대한 유예된 열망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 책들이 차지하는 공간을 묘사한 부분이 아주 재밌더라고요.
어떤 부분이요?
보통 책장 정리가 끝난 후에 남은 책 더미들 있잖아요. 침대 바닥이라던가 혹은 책장 위나 방구석처럼 항상 애매한 자리에 놓이게 된다고요.
아, 와, 그 애매한 자리라는 표현 정말 무릎을 탁 쳤습니다. 책장도 아니고 버리는 상자도 아닌 그 중간지대요.
네네.
사실 제 침대 옆에도 몇 달째 자리를 지키고 있는 두꺼운 책 몇 권이 있거든요.
다들 그런 책 한두 권쯤은 있죠.
네, 언젠가 반드시 정독하겠다는 야심은 있는데 막상 퇴근하고 오면 손이 안 가는 그런 책들이요.
제 미래의 지적인 모습에 대한 기대를 버리지 못하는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런 책들이죠. 그 애매한 위치 자체가 그 책에 대한 우리의 불확실한 마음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군요.
거실처럼 남들에게 보이는 공간은 어떻게든 정리하지만 오로지 나만의 공간인 내 방은 그런 미루어진 선택과 정리되지 않은 감정들이 책의 형태로 고스란히 쌓이는 거죠. 일종의 감정의 지층이랄까요?
감정의 지층이라니. 와. 그래서 책 많은 집이 유독 더 빨리 어질러지는 거였군요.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책은 크기랑 두께가 제각각이라 조금만 흐트러져도 전체가 지저분해 보이고 이걸 다시 정리하는 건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를 요구하잖아요.
맞아요. 그게 정말 큰일이죠.
그러다 보니까 에이, 내일 하자 하고 미루게 되고 그 미뤄진 책들이 다시 방을 어지럽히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자료에서 던지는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 이 책들이 지금 여기 이 방에 꼭 있어야만 할까? 이겁니다.
아,
어쩌면 우리는 책을 좋아한다는 사실하고 그 모든 책을 내가 직접 소유하고 보관해야 한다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동일시해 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네요. 그 둘을 분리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군요.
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 제시되죠. 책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책과 거리를 두는 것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버리는 게 아니라 거리를 둔다.
네, 지금 당장 읽는 책, 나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는 책, 뭐 손때 묻은 애착이 있는 책만 내 곁에 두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안전하고 의미 있는 곳에 잠시 보내두었다가 필요할 때 다시 꺼내보는 겁니다.
억지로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면서 소중한 책을 죄책감 속에 버릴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네요.
그렇죠. 내 공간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책의 절대적인 양이 아니라 나와 내 공간 사이의 거리를 현명하게 조절하는 겁니다.
이 거리를 두는 선택을 현실적으로, 그것도 아주 매력적으로 가능하게 해주는 서비스가 바로 두 번째 자료에 나오더라고요. 국민도서관 책꽂이라는 서비스요.
이름부터 재미있네요.
네, 핵심은 온라인 공유 도서관이라는 건데 내 책을 여기에 맡기면 단순히 먼지 쌓이는 창고에 보관되는 게 아니에요. 실제 도서관 서고에 꽂히게 됩니다.
아, 그냥 박스에 담아두는 개인 창고 서비스랑은 근본적으로 다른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정말 판이 바뀌기 시작해요. 내 책이 보관되는 순간 다른 모든 이용자들이 그 책을 빌려볼 수 있게 되고요. 동시에 나 역시 다른 사람들이 맡긴 20만 권에 달하는 엄청난 장서를 무료로 빌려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그건 정말 대단한데요. 이 모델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개인의 보관이라는 행위가 공유라는 사회적 가치로 자연스럽게 전환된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물건을 나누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어떤 의미죠?
자료에 따르면 이건 현대사회에서 소유의 개념 자체가 변하고 있다는 걸 아주 구체적인 사례라는 거죠.
소유의 개념이요.
네.
과거에는 내가 가진 책의 양이 나의 지적 수준이나 정체성의 일부였다면 이제는 얼마나 많은 지식에 접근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내 책꽂이를 개방함으로써 나는 20만 권의 다른 지성에 접근할 권한을 얻는 셈이죠.
소유에서 접근으로의 패러다임 전환. 와, 그렇게 보니까 이 서비스의 본질이 확 와닿네요.
그렇죠.
내 방을 답답하게 만들던 그 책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간절히 찾던 지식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자료에 나온 한 이용자 후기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
어떤 후기였나요?
자기는 절판된 SF 소설을 정말 오랫동안 찾고 있었는데 이 서비스를 통해서 10년 만에 그 책을 발견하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는 내용이었어요.
아,
내 책이 누군가에게 그런 기쁨을 줄 수 있다면 정말 보람찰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 도서관의 장서를 두고 자료에서는 깊고 넓은 바다와 같다고 표현해요.
깊고 넓은 바다.
네. 왜냐하면 개개인이 오랜 시간 애정을 갖고 각자의 전문 분야나 깊은 관심사 속에서 모은 개인 컬렉션이 모여서 만들어진 장서이기 때문이죠. 기관이 정해진 예산으로 일괄 구매하는 공공도서관의 책과는 그 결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 확실히 그렇겠네요. 누군가의 인생책, 희귀한 전공서적, 정말 독특한 취미 관련 책들이 모인 거대한 지식의 보고인 셈이군요.
맞습니다.
듣기만 해도 설레는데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걱정도 들어요. 내 손때 묻은 소중한 책인데 다른 사람 손을 타다가 훼손되면 어떡하나. 그런 위험을 감수할 만큼 이 서비스가 매력적인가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당연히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죠. 자료에 따르면 책의 상태 관리에 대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입고될 때 책 상태를 확인하고 대출과 반납 과정에서도 계속 관리하고요.
그렇군요.
물론 아주 미세한 손상은 생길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내 책이 여러 사람에게 읽히면서 그 생명력을 이어간다는 공유의 가치에 동의하는 분들이 이용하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이야기하겠지만 이런 위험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아주 강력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아, 그 강력한 혜택 저도 봤습니다. 정말 실용적인 혜택이 아주 구체적이더라고요. 전국 어디서든 택배비만 내면 책을 빌릴 수 있고요.
네.
한 번에 최대 15권까지 무려 60일 동안 대여가 가능하고요. 혹시 더 읽고 싶으면 1회에 한해 30일 연장도 가능하대요.
와, 60일에 연장까지. 그 정도면 웬만한 벽돌책도 충분히 읽고도 남을 시간이네요.
그렇죠.
물리적인 도서관에 직접 방문할 필요 없이 그냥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이 모든 게 가능하다는 점이 현대인에게는 정말 큰 장점입니다. 20만 권의 장서를 말 그대로 내 집 안방의 서재처럼 이용할 수 있는 셈이니까요.
잠깐만요. 제가 자료를 보면서 정말 제 눈을 의심했던 부분이 있는데 내 책을 누군가 대출해 가면 저한테 용돈이 생긴다고요?
어떤 부분이요? 아, 네, 맞습니다.
이건 그냥 보관 서비스가 아니라 거의 소액 임대 사업 같은 느낌인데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구조죠?
바로 그 점이 이 서비스의 지속 가능성을 만들어주는 핵심입니다.
내 책을 누군가 대출해 갈 때마다 책의 정가와 발행 연도에 따라 계산된 일정 비율의 금액이 저에게 크레딧으로 적립돼요.
크레딧으로요?
네, 자료에 따르면 최신간일수록 적립 비율이 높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크레딧은 서비스 내에서 다른 책 빌릴 때 택배비로 쓰거나 1만 원 단위로 현금으로 정산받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그러니까 책을 정리하면서 공간을 얻고 20만 권의 새로운 지식에 접근할 권한을 얻고 심지어 돈까지 벌 수 있다니. 이건 정말 새로운 패러다임인데요.
그렇죠.
버려야 한다는 압박감은 완전히 사라지고 오히려 내 책이 더 많은 사람에게 읽혔으면 좋겠다는 기대감이 생길 것 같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공간은 넓어지고 다른 사람의 좋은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으며 심지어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구조. 책과의 거리두기가 물리적, 심리적 여유뿐만 아니라 새로운 지식과 경제적 이득으로까지 이어지는 완벽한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거죠.
와.
그리고 또 하나, 이 서비스가 2011년부터 꾸준히 운영되어 온 신뢰도 있는 서비스라는 점도 자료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반짝하고 사라지는 서비스가 아니라 10년 이상 검증된 모델이라는 점이 이용자에게 큰 안정감을 주죠.
오늘 탐구를 정리해봐야겠습니다. 책으로 가득 찬 방이 답답하게 느껴진다면 그 문제는 책의 양 자체가 아니라 책과 나 사이에 적절한 거리를 조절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다는 것.
네.
그리고 이제는 그 거리를 아주 현명하고 이롭게 조절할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내 공간에는 지금의 나에게 꼭 필요한 영감을 주는 책만 남겨두고 나머지 책들은 더 넓은 세상으로 보내서 새로운 가치를 찾게 해주는 거죠.
맞습니다. 버려야 한다는 죄책감이나 압박감에서 벗어나서 공유를 통해 내 책의 생명력을 연장시키고 새로운 쓰임을 찾아주는 아주 긍정적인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딜레마를 정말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느낌이네요.
오늘 이야기 나눈 자료의 한 구절이 계속 마음에 남습니다. 버리지 못한 책이 집을 차지하는 방식은 결국 정리하지 못한 감정이 공간에 머무는 방식이다.
음...
이 탐구를 마치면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의 책꽂이가 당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열망을 보여주는 하나의 지도라면 지금 그 지도에서 가장 가까이 두고 싶은 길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잠시 거리를 두어 다른 사람들과 함께 탐험하고 싶은 길은 또 무엇인가요?